그리고 내가 그래서 내가 너무나도 직설적으로 너무나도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술 먹고 전화하지 마시라고. 술 먹고 카톡하지 말고 술 먹고 문자하지 말고 술 먹고 전화하지 마시라 그랬어. 그랬더니 나한테 장문의 카톡이 온 거야. 제가 술을 먹은 건 사실이지만 주정을 떠는 건 아니고 과대 과대하게 생각 뭐 과대하게 뭘 하지 말래. 내가 요 문자 그대로 있어. 안녕하세요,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선생님께서는 이제 무업을 젊은 박수무당 치고 정말 오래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오시면서 약간 좀 요즘 말로 현타라셨나요?
너무 많아.
음,
이 현타가 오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, 저는 술을 잘 안 마셔요.
음,
정말 일 년에 뭐 한 번, 일 년에 두 번 정말 축하할 만한 자리, 뭐 특별한 자리, 이런 자리 아닌 이상 술을 먹지 않아요.
네,
그러면 술을 먹은 사람과 맨정신인 사람과 대화를 하면 술 먹은 사람이 말하는 건 결국에는 주정이잖아요.
음, 그렇죠.
맨정신인 사람이 그거를 받아주려 그러면 힘들겠어, 안 힘들겠어?
음, 음,
힘들잖아. 근데 희한하게 비만 와. 날이 굳어.
음,
뭐 약간 약간 찝찝해 날씨가. 그러면 일단 아니나 다를까 새벽에 문자가 와. 카톡이 와.
음,
선생님 저 힘들어요. 선생님 저 죽을라고요.
음,
선생님 저 어쩌, 어째요. 뭐 이래요 저래요. 뭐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. 맨정신인 사람도 사람이 사는 이 패턴이란 게 있는데, 일반적인 사람이 사는 패턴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자잖아.
음,
나 역시도 그럴 거 아니에요.
음,
나 역시도 기도가 끝나면 빨리 집에 가서 잠을 취, 취할 거 아니에요.
그쵸.
근데 카톡이 와. 카톡, 카톡, 카톡 이러고 와.
음,
미쳐 죽는 거야.
음,
근데 사람들은 그런다? 그 카톡을 보내는 사람들은 내가 의지할 데가 선생님밖에 없었어요.
음,
근데 왜 그걸 꼭 술을 먹고 해야 되냐 그거야 내 말은.
음,
꼭 술 먹고 하고 다음날 기억을 못하거나 다음날 멋쩍거나 다음날 수습이 안 되거나 이런 상황을 만들고 결국에는 자기 합리화를 시켜.
음,
근데 그걸 나는 왜 계속 받아주고 있어야 되냐고. 얼마 전에 나한테 카, 전화가 왔어. 누가 봐도 술을 먹은 목소리야.
음,
거기에 맥주를 따고 있는 소리가 내 귓가에 들려.
아,
선생님, 뭐 지난번에 뭐 이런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왜 일어났을까요? 당신이 잘못해서 일어난 거지. 그러고 한 삼십 분을 주정을 떨어 나한테. 그리고 내가 그래서 내가 너무나도 직설적으로 너무나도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술 먹고 전화하지 마시라고.
술 먹고 카톡하지 말고 술 먹고 문자하지 말고 술 먹고 전화하지 마시라 그랬어. 그랬더니 나한테 장문의 카톡이 온 거야. 제가 술을 먹은 건 사실이지만 주정을 떠는 건 아니고 과대, 과대하게 생각, 뭐 과대하게 뭘 하지 말래. 내가 요 문자 그대로 있어. 아니 맨정신인 사람들 내 이거 술 먹으면서 보는 사람들은 서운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. 야, 저 새끼 나쁜 놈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맨정신인 사람들이 생각을 해보자고요. 여러분들 지성인이잖아요. 자, 상식적으로 그래, 답답하니까 힘드니까 전화하고 문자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것도 맨정신일 때 아니겠어?
그쵸.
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그걸 안 들어주고 대, 대꾸를 안 해주잖아? 서운하게.
음,
그 사상은 어디서 나오는 사상인지 이해가 안 가.
음,
나도 가정이 있고 나도 이 집을 건사하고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생각할 땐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당신들 생각을 해봐요. 어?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처녀가 됐든 과부가 됐든 아니면 유부녀가 됐든 선생님 힘들어요. 그럼 미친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는 내가 처세를 어떻게 했냐 그럴 거 아니야. 당신들이 받아들일 적엔 당연할 줄 모르지만 내 입장을 생각해보라고. 어떤 무당들도 마찬가지예요. 술 먹고서 주정하는 거 받아줄 만한 사람 없어. 같이 술을 먹는 사람이 아닌 이상. 난 이 무당들 술 처먹고 이 주정 떠는 건 내가 나중에 한번 얘기하겠지만 일단은 손님들도 어느 정도 이 선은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, 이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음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